5.18 광주 민중항쟁 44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시대의 전두환이 윤석열 아닙니까? 이 시대의 5.18 광주 민중항쟁이 윤석열 탄핵 촛불 아닙니까? 전두환이 국민들 수백 명을 학살했듯 윤석열이 이태원 참사, 채수근 해병 사건 등 온갖 참사로 국민들을 수백 명을 학살하고 있지 않습니까? 광주 민중항쟁의 힘으로 끝내 전두환을 감옥으로 쳐넣었듯 우리 촛불도 반드시 이 친일 매국노 윤석열과 주가 조작범 김건희를 감옥에 쳐 넣을 것입니다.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에 동의하신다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에 계신 시민분들도 함께 머리 위로 동그라미! 자, 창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함께 윤석열을 싫어하신다면 지금 인도에서 차도로 내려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 함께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5.18 정신 계승하여 윤석열 독재정권 타도하자! 친일 매국 막장 권력 윤석열을 타도하자! 일본의 라인 강탈 비호하는 윤석열을 탄핵하라! 독도까지 팔아먹는 윤석열을 응징하자! 범국민 항쟁으로 검찰 독재 몰아내자! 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5월